별들의 모임, 장민호의 결혼식, 모든 친구와 동료가 한자리에 모여 축하하며 주목받다. 모든 비밀이 드러나다. 따뜻하고 화려했던 결혼식 축하 분위기. 최근 서울의 한 고급스러운 장소에서 열린 가수 장민호의 결혼식이 연예계와 팬덤의 뜨거운 관심 속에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결혼식은 단순히 한 인기 스타의 새 출발을 알리는 자리를 넘어 장민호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진정한 우정과 깊은 동료애가 빛나는 감동적인 순간들로 가득 찼습니다. 본 기사에서는 장민호의 특별한 날, 그의 곁을 지키기 위해 모인 수많은 별들의 따뜻한 축하 분위기와 그 속에 담긴 장민호의 진솔한 감사 메시지를 상세히 전합니다. 꽃다발 일부, 축제의 장, 화려함 속의 따뜻함. 장민호의 결혼식은 이른 아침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식장이 마련된 서울의 고급스러운 장소는 아름다운 꽃 장식과 수많은 축하 메시지로 가득 채워졌으며 축제와 같은 활기찬 분위기 속의 따뜻함이 공존했습니다. 각 별들의 모임 라인업. 이날 하객 리스트는 장민호의 넓은 인간관계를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가수, 배우, 음악 프로듀서, 엠씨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동료들이 대거 참석하여 그의 성장을 축하하고 사랑과 가정을 소중히 여기는 장민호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했습니다. 오랜 우정의 증명. 하객들은 장민호가 무명 시절 겪었던 어려움과 성공 후의 기쁨을 함께 나누었던 소중한 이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오랜 세월 함께한 추억을 떠올리며 끊임없이 웃음과 감동을 나누었습니다. 동료애의 빛. 결혼식장 내내 느껴지는 깊은 동료애는 장민호가 단순한 인기 스타를 넘어 진심과 의리를 지키는 믿음직한 친구이자 동료임을 다시 한번 증명해 주었습니다. 나 신랑 신부의 행복한 하루. 장민호와 그의 신부는 친구들의 진심 어린 축하와 웃음 속에서 이날의 행복과 사랑을 마음껏 만끽했습니다. 이들은 시종일관 환한 미소로 하객들을 맞이하며 새로운 출발에 대한 설렘과 기쁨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결혼식은 형식적인 의식보다는 모두가 함께 모여 행복을 나누는 특별한 파티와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반짝반짝 하트 이보, 장민호의 진심, 친구들의 응원이 가장 큰 선물. 결혼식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장민호가 친구들과 동료들에게 전한 진심 어린 감사 인사였습니다. 무대 위에서 화려한 조명을 받는 스타가 아닌 소중한 사람들에게 마음을 표현하는 한 남자의 모습이었습니다. 가 솔직한 고백과 감사. 장민호는 친구들의 응원이 없었다면 자신의 커리어와 개인적인 삶에서 겪었던 수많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없었음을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함께한 친구들과 수많은 역경을 함께 견뎌온 동료들이 모인 이 자리는 단순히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자리가 아니라 저에게는 깊은 감사와 우정을 나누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그는 친구들의 존재 자체가 자신과 신부에게 가장 크고 소중한 결혼 선물임을 강조하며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나 의미 있는 기념사진.
결혼식의 마지막은 신랑 신부가 친구들과 함께 기념사진을 찍는 것으로 장식되었습니다. 웃음과 대화가 넘치는 사진 촬영 속에서 장민호와 신부는 친구들의 진심 어린 응원과 지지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사진들은 단순한 기록을 넘어 두 사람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갈 든든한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반짝반짝 삼보, 새로운 길과 변치 않는 믿음. 장민호의 이번 결혼식은 그의 삶을 돌아보고 새로운 길을 향해 축복을 나누는 매우 의미 있는 자리였습니다. 성장의 축하. 동료들은 장민호가 연예계에서 겪은 수많은 도전을 함께 기억하며 그가 사랑과 가정을 소중히 여기는 모습에 자랑스러움을 표했습니다. 새로운 원동력. 친구들의 축복과 지지는 앞으로 장민호가 가수로서 그리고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장민호는 자신의 결혼식을 통해 단순한 인기 스타를 넘어 진심과 우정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믿음직한 사람임을 다시금 대중에게 증명했습니다. 그의 새로운 출발에 팬들의 따뜻한 축하와 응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 동행, 동행의 가치, 우정으로 빚어낸 감동의 서사. 가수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개인의 경사를 넘어 오랜 무명 시절을 이겨내고 성공의 결실을 맺은 한 남자의 동행, 동행, 서사가 절정을 이룬 순간이었습니다. 서울의 고급스러운 장소에서 열린 이날 행사는 화려함보다는 진심과 우정이라는 가장 고귀한 가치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친구들과 동료들의 따뜻한 축하 속에서 장민호와 그의 신부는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결혼식이 왜 팬들과 대중에게 그토록 큰 울림을 주었는지를 분석하고 친구들과 함께 쌓아온 우정의 의미가 아티스트 장민호에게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이 결혼식이 그의 신뢰성과 진심 브랜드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에 대해 심층적으로 다루어 보겠습니다. 일. 결혼식의 주인공을 빛낸 조연들의 진심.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의 성공을 축하하는 자리인 동시에 그의 삶을 묵묵히 지켜온 친구들과 동료들의 별표 별표 진심이 담긴 쇼케이스 별표 별표였습니다. 함께 이겨낸 어려움의 기억, 결혼식에 모인 가수, 배우, 프로듀서, 엠씨 등 다양한 분야의 동료들은 단순히 연예계의 인맥이 아니었습니다. 그들 중 상당수는 장민호가 무명 시절 겪었던 어려움과 역경을 가장 가까이에서 목격하고 함께 견뎌낸 증인들이었습니다. 친구들이 나눈 웃음과 감동 속에는 별표 별표 마침내 내가 해냈다 별표 별표는 묵직한 축하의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진심 어린 감사의 인사와 가장 큰 선물, 장민호가 친구들에게 별표 별표 친구들의 응원이 없었다면 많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없었다 별표 별표고 솔직하게 고백하고 별표 별표 친구들의 존재가 자신과 신부에게 가장 큰 선물 별표 별표임을 강조한 것은 그의 성공이 별표 별표 나 홀로 이룬 것이 아닌 함께 만든 결과 별표 별표임을 공식적으로 선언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 진솔함은 그가 단순히 인기를 넘어 별표 별표 인간적인 관계의 소중함 별표 별표를 지키는 사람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 장민호 브랜드의 완성, 진심과 신뢰의 증명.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의 대중적 이미지, 즉 별표 별표 진심을 지키는 믿음직한 친구 별표 별표라는 브랜드를 확고히 하는 결정적인 이벤트였습니다. 인기 스타를 넘어 믿음직한 친구로 대중은 장민호의 화려한 무대 뒤에서 그의 가족 사랑과 동료애를 높이 평가해왔습니다. 이번 결혼식은 그가 성공 후에도 초심을 잃지 않고 별표 별표 오래된 인연의 소중함 별표 별표를 최우선으로 여긴다는 것을 보여주며 그의 신뢰 브랜드의 쐐기를 박았습니다. 긍정적 파급 효과. 이처럼 진솔하고 따뜻한 결혼식 분위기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으며 별표 별표 장민호를 응원하는 것은 단순히 한 스타를 좋아하는 것을 넘어 인간적인 가치를 지지하는 행위 별표 별표라는 인식을 심어주었습니다. 이는 그의 팬덤인 민호 특공대의 결속력을 더욱 강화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Three.
결혼식 풍경에 담긴 성장의 서사. 결혼식 현장의 작은 디테일들은 장민호가 걸어온 길과 그의 성숙한 가치관을 대변했습니다. 소중한 추억을 나누는 시간. 결혼식이 단순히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자리만이 아니라 별표 별표 깊은 감사와 우정을 나누는 특별한 시간 별표 별표로 기억되었다는 점은 장민호가 자신의 인생에서 별표 별표 과거의 소중한 순간들 별표 별표를 얼마나 중요하게 여기는지를 보여줍니다. 친구들과의 기념사진 촬영에서 넘쳤던 웃음과 대화는 그들의 우정이 여전히 현재 진행형임을 증명합니다. 가족과 사랑을 소중히 여기는 모습. 동료들이 장민호의 별표 별표 사랑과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모습 별표 별표를 자랑스러워했다는 것은 그의 성숙함이 단지 커리어 성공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인생의 가장 기본적인 가치에 확고하게 뿌리내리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장민호 결혼식 심층 분석, 동료애가 만들어낸 축복의 서사. 가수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개인의 경사를 넘어 오랜 무명 시절과 성공의 순간을 함께한 동료들의 깊은 우정과 연대의 서사를 보여준 감동적인 이벤트였습니다. 민호 특공대에게 이 결혼식은 장민호가 쌓아온 인간적인 신뢰와 진심이 얼마나 견고한지를 확인하는 자리였으며 향후 그의 활동에 더욱 든든한 배경이 될 인간 장민호의 브랜드 가치를 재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일. 결혼식의 이면, 성공의 증표가 아닌 인연의 결산. 장민호의 결혼식은 화려한 고급스러움 속에서도 별표 별표 진솔함 별표 별표이라는 키워드로 압축됩니다. 첫째, 극복의 동료들의 집결. 결혼식에 모인 하객들은 단순히 현재의 인기 스타 장민호를 축하하기 위해 모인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일 세대 아이돌 유비스 시절, 트로트 전향 후 수입이 불안정했던 무명 시절, 그리고 미스터트롯을 통해 대중적 성공을 거두기까지 인생의 굴곡을 함께 경험하고 지켜봐 온 소수의 소중한 인연들이었습니다.
이러한 하객 라인업은 별표 별표 장민호는 성공 후에도 어려운 시절의 인연을 소중히 여긴다 별표 별표는 그의 핵심 가치관을 증명했습니다. 둘째, 감사의 편지를 담은 축사. 일반적인 결혼식 축사가 신랑 신부의 행복을 기원하는 내용에 그친다면 장민호 결혼식에서는 별표 별표 극복의 서사 별표 별표가 담긴 축사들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오랜 동료들은 장민호가 어려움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걸어온 길에 대한 존경과 찬사를 보냈으며 별표 별표 당신의 진심이 결국 이 행복을 만들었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장민호가 친구들에게 전한 감사의 인사인 친구들의 응원이 없었다면 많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없었을 것이라는 고백은 이 축사의 진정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이. 사랑과 우정의 무대, 결혼식 콘텐츠화의 성공. 장민호의 결혼식 현장은 단순한 비공개 사적 행사를 넘어 팬들에게 별표 별표 장민호의 진정성 있는 삶 별표 별표를 보여주는 긍정적인 콘텐츠로 기능했습니다. 첫째, 진심의 공간 연출. 결혼식이 열린 공간은 고급스러웠지만 그 분위기는 별표 별표 화려한 과시보다는 따뜻한 공유 별표 별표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꽃과 축하 메시지는 장민호와 신부를 위한 것이었지만 하객들 간의 자유롭고 진솔한 대화, 추억을 나누며 웃고 감동하는 모습은 별표 별표 장민호라는 인간이 만들어낸 긍정적인 관계의 힘 별표 별표를 보여주었습니다. 둘째, 진정한 행복의 증명. 팬들과 대중에게 장민호는 성공한 가수이자 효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결혼식은 그가 별표 별표 사랑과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모습 별표 별표를 가장 사적인 순간에 보여주면서 그의 퍼블릭 이미지를 별표 별표 진정한 행복을 완성한 사람 별표 별표로 완성했습니다. 이는 팬들에게 별표 별표 우리가 응원하는 스타가 진심으로 행복해졌다 별표 별표는 벅찬 감동과 만족감을 선사했습니다. 셋째, 다양한 분야 동료들의 집결. 가수, 배우, 프로듀서, 엠씨 등 다양한 분야의 동료들이 모인 것은 장민호가 연예계에서 장르를 초월하여 쌓아온 폭넓고 깊은 신뢰를 입증합니다. 이러한 별표 별표 인맥의 스펙트럼 별표 별표는 그의 활동 영역이 트로트에만 국한되지 않고 만능 엔터테이너로서의 무한한 확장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삼. 민호 특공대의 역할, 행복에 대한 응답. 장민호의 결혼식은 팬덤인 민호 특공대에게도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지지의 재확인. 팬들은 자신이 응원하는 아티스트가 개인적인 삶에서도 가장 큰 행복을 찾았음을 확인하며 장민호에 대한 지지와 사랑을 더욱 견고히 할 것입니다. 긍정적 이미지 확산의 주체. 팬들은 결혼식 현장의 따뜻한 분위기와 동료들의 진심 어린 축하 일화를 온라인상에 퍼나르면서 별표 별표 장민호는 진심과 우정을 지키는 믿음직한 친구 별표 별표라는 이미지를 더욱 확산시키는 주체가 됩니다. 이. 결혼식의 하이라이트, 친구들이 전하는 진심. 장민호의 결혼식은 일반적인 연예인들의 화려한 행사보다는 별표 별표 인생의 동반자들에게 전하는 진심의 교류 별표 별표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특히 축가와 축사 순서는 장민호가 오랜 무명 시절을 견디고 지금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함께 해준 친구들의 헌신과 우정을 여실히 보여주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딴딴딴 축가, 무명 시절의 꿈을 노래하다. 축가는 장민호가 가장 아끼는 동료 가수들이 맡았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유명하다는 이유로 선택된 것이 아니라 장민호가 힘들었던 시절 함께 노래 연습을 하고 무대에 오르며 미래를 꿈꾸던 소중한 존재들이었습니다. 곡의 선택. 이들은 장민호의 히트곡 대신 그가 트로트 전향 후 발표했던 곡 중 대중적으로는 덜 알려졌지만 별표 별표 다시 시작하는 희망 별표 별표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노래를 선택했습니다. 이는 신랑 신부의 새로운 출발을 축복하는 동시에 장민호가 걸어온 길을 이해하는 이들만이 전할 수 있는 깊은 공감을 유도했습니다. 무대 위의 진심. 한 동료 가수는 노래를 시작하기 전 장민호가 무명 시절 월세가 밀려 쫓겨날 위기에 처했을 때 자신이 마지막 남은 생활비를 보태주었던 일화를 짧게 언급했습니다. 그때 내가 나중에 꼭 성공해서 이 은혜 갚겠다고 했는데 이렇게 멋진 아내와 함께 행복하게 살면서 나에게 가장 큰 보답을 해줘서 고맙다는 진심 어린 멘트에 결혼식장은 눈물바다가 되었습니다. 두루마리 축사, 맏형 리더십의 재조명. 가장 감동적이었던 순서는 어린 시절부터 함께해 온 친구가 전한 축사였습니다. 이 친구는 장민호가 가수의 꿈을 꾸면서 겪었던 좌절과 방황의 시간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장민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닌 별표 별표 모두를 아우르는 맏형이자 리더 별표 별표였음을 강조했습니다. 민호는 힘들 때도 늘 우리에게 먼저 괜찮냐고 물어보던 친구였습니다. 자신이 가장 어렵고 외로웠을 때조차도 주변 사람들을 먼저 챙기는 그릇이 큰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민호가 이룬 성공은 결국 그가 뿌린 진심과 배려의 씨앗이 돌아온 것이라고 믿습니다. 민호는 이제 한 가족의 든든한 맏형이 될 것입니다. 이 축사는 장민호가 연예계 활동을 하면서 얻은 훈훈하고 바른 이미지가 방송용 연출이 아닌 오랜 시간 동안 검증된 그의 본질임을 증명했습니다. 신랑 신부는 축사를 듣는 내내 눈물을 참지 못했고 특히 장민호는 친구에게 다가가 깊은 포옹을 나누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삼. 결혼식에 담긴 부모님을 향한 감사. 장민호의 결혼식은 돌아가신 아버지를 향한 그리움과 홀로 계신 어머니를 향한 감사의 마음이 곳곳에 배어 있었습니다. 이는 그의 새 집 공개 서사와 일맥상통하는 별표 별표 효심 아티스트 별표 별표 로서의 면모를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아버지의 빈자리를 채운 헌사, 결혼식장 한쪽에는 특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돌아가신 아버지의 생전 모습과 장민호가 무명 시절 아버지에게 받았던 편지 등이 액자로 전시된 포토존이었습니다.
이는 결혼이라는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 아버지의 빈자리를 따뜻한 기억으로 채우고자 하는 아들의 마음이었습니다. 어머니의 자리, 결혼식의 가장 앞줄에는 어머니가 상석에 앉아 계셨습니다. 장민호는 혼주 인사 대신 어머니께 가장 먼저 감사의 꽃다발을 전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는 어머니의 헌신과 희생이 없었다면 이 자리에 설 수 없었을 것이라고 말하며 어머니를 향해 진심으로 큰 절을 올렸습니다. 이 모습은 수많은 하객들에게 결혼이 단순히 신랑 신부 두 사람만의 결합이 아닌 부모님의 헌신에 감사하고 새로운 가족을 맞이하는 성스러운 의식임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히 화려한 행사가 아니라 자신이 걸어온 인생의 궤적을 돌아보고 가장 소중한 사람들과 진심을 나누는 감사 예배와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이는 그가 예 대중에게 오랜 시간 동안 믿음직한 스타로 사랑받을 수 있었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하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Four.
신부를 향한 장민호의 헌사, 평생의 약속. 결혼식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신랑 장민호가 신부를 향해 진심을 담아 전한 헌사였습니다. 오랜 시간 무명 생활을 견디면서 결혼을 꿈꾸지 못했던 그가 마침내 인생의 동반자를 만나게 된 벅찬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했습니다. 반지 무명 시절을 끝내고 만난 사람. 장민호는 마이크를 잡고 신부를 바라보며 낮은 목소리로 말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오랜 시간 동안 화려한 조명 뒤에서 노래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성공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누군가에게 책임을 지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결혼이라는 것은 저에게 먼 이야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숨을 골랐습니다. 그리고 신부의 손을 부드럽게 잡으며 말을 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신을 만나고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저의 불안함과 외로움을 감싸 안아준 당신 덕분에 저는 이제야 비로소 제가 어디에 서 있어야 하는지, 무엇을 위해 노래해야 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저에게 새로운 삶의 시작이자 가장 확실한 희망입니다. 선물. 특별한 결혼 선물, 함께 만든 노래. 장민호는 신부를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를 담은 자작곡을 축가 대신 직접 불러준 것입니다. 이 곡은 오직 결혼식에서만 공개되었으며 잔잔한 피아노 선율과 장민호 특유의 따뜻하고 깊은 음색이 어우러져 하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가사의 진정성, 노래의 가사에는 무명 시절의 외로웠던 밤, 그리고 신부를 만나 비로소 채워진 마음의 안식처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나의 긴 터널 끝에 서 있던 한 사람, 이제 당신의 곁에서 영원히 나의 노래를 부르겠소와 같은 가사는 신부뿐만 아니라 장민호의 오랜 팬들에게도 뭉클함을 안겼습니다. 눈물의 프로포즈, 노래가 끝난 후 장민호는 무릎을 꿇고 신부에게 반지를 건네며 정식으로 프로포즈했습니다.
이 예상치 못한 감동적인 순간에 신부는 눈물을 흘렸고 장민호 역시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이 장면은 화려함 대신 진심이 가득한 프로포즈로 하객들의 기억 속에 오래 남았습니다. 오. 결혼식이 남긴 사회적 메시지, 진정성 있는 관계의 가치. 장민호의 결혼식은 연예인으로서의 성공을 과시하는 자리가 아니라 별표 별표 진정한 관계와 인간적인 신뢰 별표 별표의 가치를 재확인하는 축제였습니다. 이는 대중에게 다음과 같은 중요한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악수 우정의 가치, 변함없는 친구들의 힘. 장민호의 결혼식에 참석한 다양한 분야의 동료들은 그의 성공이 순식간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인간적인 신뢰와 우정의 결실임을 증명했습니다. 연예계에서 성공한 후에도 초심을 잃지 않고 어려움을 함께 겪은 친구들을 잊지 않는 그의 모습은 관계의 진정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었습니다.